뚱뚱뚱뚱뚱뚱뚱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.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.
이거 좋아? 내 의자 먹어? 아빠빠? 아빠빠빠빠? 아빠빠빠빠? 엄마엄마엄마?
네. 아이고.
아이, 차가워. 근데 맛있어. <clears throat> 아유, 잘 먹네, 우리 딸. 아이, 차가워. 쉬어. 으, 으. Where is daddy? Where is daddy? Where is daddy? 이러는데? 음, 맛있어. Where is mommy? Here I am. 에이, 잘 먹는데. 너 너무 잘 먹는다. 우리 집 요즘 밥 먹는 게 맛없어서 먹는 거 봐. 딱딱딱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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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뿡뿡. 딱! 그래서 자기한 자기 각.
사과. 이빨이 가려워?
<laughs> 요가하세요? <laughs> 아! <laughs> 지유 조심 조심. 엄마 아이스크림 주세요. 응? 거기 엄마 있어? 그 뭐야? 엄마야? 거기 엄마 있어? <laughs> 너무 귀여워. 볼 때마다 너무 귀여워. 거기 엄마 있어, 지유야? 엄마, 엄마! 지유야, 그거 지지 먹지 마, 먹지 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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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지유 손 조심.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귀여워. 지유 윙크.
잘 안 되지야?
와, 나 소름 돋았어.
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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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야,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
야, 지우 일어나봐요. 아빠, 아빠. 아빠, 아빠, 일어나봐요. 너무 귀여워, 노란 하트 땡땡이. 아빠. 아빠 안녕? 지우야, 나비, 나비. 나비, 짹짹 어딨어요, 짹짹. 짹짹. 짹짹 어딨어, 짹짹. <laughs> 이래갖고 지우야, 둘이서 이래놓고. 지우 간지러워. 간지러워. 여기 붙이는 왜 그걸 빼냐? 지우 다 엎었다. 아, 귀여워. 이야, 지우가 엄청 좋네.
응. 토끼 사랑해 하는 거야? 아, 아, 윙크! 아, 응. 토끼 사랑해 하는 거야? 아, 아, 윙크! 아.
아, 지금 뭔?
어, 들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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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썩.
덩덩, 덩덩, 덩.
지우야, 누구랑 얘기해? 지우, 지우랑 스스로 혼자서 가- 얼굴 보면서 얘기하는 거야. 이따 줄게요. 엄마 약속. 이따 줄게. 약속. 응. 엄마 약속. 이따 줄게. 그러니까 이따 밥 먹고 나서 먹자. 엄마가 진짜 꼭 줄게. 응. 잘했어. 이거 잘 먹었어. 목이 많이 말랐죠? 아니야. 울지 않고 얘기해도 괜찮아요. 울지 않아야지 엄마가 지우가 원하는 게 뭔지 알지? 음, 그만. 괜찮아. 엄마 더 주세요 하는 거잖아. 그치? 근데 지, 지우야, 이거 먹으면 밥 못 먹어. 거기 뭐 있어? 거기 뭐 있구나. 지우 뭐 있어, 거기? 응? 거기 뭐 있어?
지우 뭐해? 뭐해?
응? 주빈 어디 갔어? 사랑해요. 음, 귀여워. 일어나 보세요. 일어나. 걸어오세요. <laughs> 오만 짜증 다 내고. 똥강아지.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그러면 지금 내려올 거야? 안 할 거야?
할 거야, 할 거야, 할 거야.
뽀뽀해줘. 주 라이언 뽀뽀. 뽀 했어. 뽀뽀. 아이 좋아. <laughs> 라이언 아이 좋아. 라이언 왜 이렇게 좋아해? 아? 자, 하트! <laughs> 하트! 지우 빨대에서 하트가 나왔어? 하트! 이렇게 약간 돌려. 아? 자, 하트! <laughs> 지퍼. 지퍼. 아파. 쥐 아파? 쥐 아야? 아파. 지퍼. 안아? 올 거야, 올 거야? 와, 포복, 포복. <laughs> 표정 봐. 귀여워. 후. 할아버지. 할아버지 있지, 거기. 할아버지 불러봐. 아빠. 으, 귀여워. 우와. 우와, 지금 박수. 아, <laughs> 귀여워. 엄마. 지지요.
랄라랄라랄라 해주지. 예쁜 짓. 아이고, 할머니 윙크.
할머니 사랑해요. 할머니 사랑해요.
<laughs> 할아버지 꿍. 꿍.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. 아이. <laughs> 엄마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. 엄마 아이스크림 만들어줄 거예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너무 잘한다. 우리 딸. 치우야. 엄마 아이스크림. 뭐라고? 아니. 아니? 아니 해봐. 아니. 아니. 엄마. 엄마. 치우 또 언, 언니 해봐, 언니. 언니. 언니 해봐. 언니 해봐. 아니. 아니.
<laughs>
애교 부리는 거 봐.
숨 쉰다, 숨 쉰다.
감자. 냠냠냠냠 해.
냠냠냠냠.
<laughs> 숙모 보고 싶어요? 숙모 보고 싶은 사람. 짜요 해야지. <laughs> 짜요. 아, 귀여워. 야, 엄청 애교 부리던 언니.
삼촌 좋아, 삼촌 좋아.
응모, 응모가 좋대. <laughs> 이건 누구야? 해리. 해리. 크랑크랑. 이건 누구야? 해리. 지우야, 가방 안에 뭐 들었어? 엄마 주세요. 주세요. 웃으면서. 잉. <laughs> 기린꾸. 기린 하나 줄 거야? 안나. <laughs> 기린 뽀뽀는. 뽀.